자, 혹시 지금 기아 스포티지 차량을 계약을 하고 계신 분들 기다리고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이 영상 꼭 보시고요. 이런 비닐도 뜯지 않은 차가 왜 여기 있을까? 그리고 차량 가격, 신차가 출고가가 4,170만 원에서 약 한 3만 원 정도 빠집니다. 자, 저희 판매가 3천만 원대 판매할 건데요. 한번 이 차 신차인지 아닌지, 왜 이런 중고 매장에 신차가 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상태 살짝 돌아봤는데요. 비닐도 뜯지 않은 그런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완벽한 신차입니다. 자, 제가 제원 먼저 알려드리면 디올뉴 스포티지 1.6 하이브리드의 최고 사양입니다. 자, 시그니쳐그래비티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4,270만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등록은 24년 11월, 지금이 11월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100km입니다. 자, 왔다 갔다 탁송으로만 주행거리가 100km 운행된 차량을 이제부터 저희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이제 좀 디테일하게 볼 건데요. 이 차량은 차량 운송하는 카 캐리어 있죠. 캐리어에서 운반을 하다가 이 본넷 쪽에 물건이 떨어져서 본넷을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거의 신차랑 동일한 상태, 거의 차 외관은 신차 그대로니까 보실 거 없는데 완전 풀옵션 최고 사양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가면서 뒤쪽도 보시면 거의 신차 그대로 상태 보여지시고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로 다 되어 있습니다. 차는 신차급이라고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도 한번 차량을 살펴보면요. 어디 기스라든가 이런 거는 당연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외장 상태는 거의 그냥 신차 그대로 지금 전시장에 있던 차량을 꺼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거의 중고 시장에서는 보기 드문 그런 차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완벽하게 지금 이 차량 출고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한 6개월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 보신 구독자님들은 오늘 바로 차량 인수 가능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도 보면 테일 램프 상당히 예쁘고요. 지금 뒤에 트렁크도 교체가 됐는데 이제 번호판 단지 열흘 됐습니다. 번호판 단지 열흘 된 차량인데 뒤에 트렁크 교환 신품으로 전부 다 교환을 했고요. 보시면 썬팅까지도 깔끔하게 다 된 차량이고 샤크 안테나든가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roof rack에도 비닐이 그대로 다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거의 신차를 제가 촬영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정말 잘 되어져 있죠. 자, 비닐은 여러분들 오셔서 기분 좋게 직접 뜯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가 교체가 됐는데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봐드리면 여기 볼트 보이시죠? 볼트가 푸른 자국이 있죠. 그런데 이거 뭐 트렁크를 여기도 보시면 볼트 푸른 자국이 있습니다. 이게 트렁크가 교체가 됐는데 신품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운행하시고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그러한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사고도 아니고 어떤 외부에서 충격으로 교체된 그런 차량이고, 작동 상태라든가 AS 전부 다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는 완벽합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볼게요. 브라운 시트에 도어 트림도 그렇고 상당히 깔끔하죠. 요즘에 기아에서는 차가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거 누가 타본 차가 아니에요. 지금 핸들의 비닐도 벗기지 않은 상태인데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그니쳐그래비티 최고 사양이기 때문에 안에 옵션들 한번 체크해보고 신형 모델이 어떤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가 116km, 그리고 전자계기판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옵션 상당히 좋은 차들, 특히나 전자계기판은 느낌 자체가 완전히 틀려요. 그리고 이게 일체형으로 해서 내비게이션까지, 이것도 이제 내비게이션 지금 설치 안 하고 다음에 직접 하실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대형 와이드 일체형으로 정말 이게 국산차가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나, 그 정도로 요즘에는 상당히 잘 만듭니다. 모든 게 다 터치 방식으로 되고요. 공조기는 여기서 전원 끄고 하시면 되고, 이제 옵션들 하이브리드, 이 차량 1.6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방식도 상당히 좋아요. 옵션들은 상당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시려면 시간 좀 걸려요. 상당히 많고, 이런 거 전부 다 고객님한테 세팅 맞춰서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어 방식은 다이얼 방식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브, 파킹, 후진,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죠. 옵션이 상당히 좋은 그런 차량이고, 냉난방 통풍이라든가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이 차 마음에 드시면 그냥 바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좌석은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자, 뭐 보실 거 없어요. 사실은 비닐도 안 뜯은 신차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차량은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빨리 오셔서 먼저 오시는 분이 주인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 완벽한 신차급 상태입니다. 자, 이제 100km 주행한 1.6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입니다. 그래서 전기모터로 지금 상당히 조용하죠. 전기모터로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고요. 조금 있다가 내연기관 1.6 휘발유 엔진으로 시동이 걸리는 그런 타입의 하이브리드. 연비가 상당히 좋고 요즘에 가성비가 가장 뛰어나서 많이들 찾는 그런 모델 중에 하나고요. 이 차량 신차 warranty까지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까 트렁크 부분도 보여드렸다시피 본네트 보시면 이렇게 볼트 풀린 자국 보이시죠? 그런데 이 본넷이 중고가 아닙니다. 새 걸로 해서 부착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데미지 때문에 정말 좋은 조건으로 빨리 차량을 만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차량이 The All New 스포티지 1.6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 가성비 이런 거 상당히 뛰어나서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지금 출고까지 대략 계약하시면 한 6개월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고를 뭐라고 하냐면 단순 교환이라고 합니다. 본넷과 트렁크 단순 교환, 그리고 트렁크 뒤쪽 리어 패널 쪽에 살짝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그런 데미지로 인해서 6개월 빨리 타실 수 있고, 또한 뭐가 장점일까요? 4270짜리인데 저희가 이 차량 판매가 좀 영상 찍으면서 할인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3,890만 원에 판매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저한테 연락하시면 이 차량 주인이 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차량 이외에도 더 많은 차량들을 보시려면 네이버에서 이성완 중고차를 치세요. 그러면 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셔서 이것저것 많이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The All New 스포티지를 소개한 이성완 중고차의 이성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